내가 식당이나 차릴까 여기서?
응.
뭐 팔지? 떡볶이 팔까? 좋죠. 안녕하세요. 허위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세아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정말 이제는 국민차로 접어들었습니다. 바로 보시죠. genesis G 팔십 삼 점 삼 GDi 사륜 럭셔리입니다. 자, 전면입니다. 이 G 팔십 하얀색이에요. 그냥 하얀색이 아닌 마블 화이트 색상입니다. 렌트 이력이 있어서 주행거리 십육만 정도로 살짝 있는 편이지만 출고가 오천백삼십만 원에서 오늘 이천구십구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경정비까지 모두 완료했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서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휠은 십팔 인치 휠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브이 식스 람다 삼 점 삼 GDi 가솔린 삼천삼백사십이 씨씨 사륜구동 최고 출력 이백팔십이, 최대 토크 삼십오 점 사, 연비 팔 점 사입니다. 자, 후면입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죠. 하지만 이렇게 큼지막한 리어 램프와 밑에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 있어서 결코 멀멀하진 않은 디자인입니다. 트렁크 오픈! 호이자! 들어가 볼까요? 요런 정도 사이즈의 정말 넉넉한 트렁크 공간이죠. 뒤쪽에 보시면 스키트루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이 정도 공간이면은 골프백 한 두 개 정도는 충분히 이렇게 보면은 으이짜! 하나, 둘, 셋! 사람 세 명 가능한 정도의 트렁크 넓이입니다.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들어왔는데 실내 디자인 굉장히 예쁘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충돌 경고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위로 올라오시면 블랙박스 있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화면에서 짠! 후방 카메라 역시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계까지 아주 멋있게 들어가 있고요. 공기청정 시스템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내려오시면 무선 충전 가능하고 유에스비 역시 꽂을 수 있고요. 핸들 온열, 엉뜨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도 컴포트, 에코, 스포츠 세 단계 준비되어 있습니다. 끝. 후면으로 넘어갈까요? 넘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뒷좌석에 넘어왔는데 제 신장이 한 백육십팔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허리를 꼿꼿이 펴고 앉아도 전혀 머리가 닿지 않는 헤드룸, 그리고 이 legroom도 보시면은 뭐 요렇게 앉아도 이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이렇게 두고 준비돼 있고, 컵홀더 여기 요렇게 있고, 이쪽에서 요 조수석 시트를 엉뜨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 패널에서 앞쪽에 모니터 이렇게 볼륨이라든지 채널을 조절할 수 있는 리모컨 준비되어 있고요. 충전 단자 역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의 링크 또는 공일공 팔오팔삼 삼삼삼이 저희 세일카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좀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가격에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합니다. 이 차량 외에도 더 많은 차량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세아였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잊지 마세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오만 구천이백육십오 킬로미터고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이천구십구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